안녕하세요. 소올한의원 대표원장 박주홍입니다. 지난 시간까지 우리가 기억력을 높이는 생활습관 일곱 가지 중에 다섯 가지를 설명드렸고요. 오늘은 그 여섯 번째로 숙면을 취하기 위해서 지켜야 할 원칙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숙면을 위해 지켜야 할 원칙 중에 첫 번째는 항상성을 유지한다입니다. 이 항상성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첫째로 낮잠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정 졸리면 아침 기상 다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 후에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만 잠깐 낮잠을 자는 것이 밤에 숙면을 취하는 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성을 유지하는 두 번째는 잠자리에 누워있는 시간을 일정하게 유지한다는 것입니다. 즉 여덟 시간으로 정했다면 그 이상은 절대 눕지 않고 일어나서 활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항상성을 유지하는 세 번째는 매일 규칙적으로 운동을 하는 것입니다. 운동은 약 사십 분 정도면 적당합니다. 단, 잠자리에 들기 여섯 시간 전에 운동을 마쳐야 각성 상태가 오지 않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운동 후에 발가락이나 발목, 허벅지 등의 근육을 손으로 풀어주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항상성을 유지하는 네 번째 방법은 잠자리에 들기 전에 온욕을 한다입니다. 즉, 잠자리에 들기 전에 따뜻한 목욕을 하는 것입니다. 눕기 두 시간 이전에 삼십 분가량 몸을 담그기를 추천합니다. 너무 뜨겁지 않은 물로 체온을 이 도 정도 올리면 숙면을 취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온욕할 여유가 없다면 따뜻한 물이나 보리차를 한 잔 마시고 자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숙면을 위해 지켜야 할 원칙 두 번째는 일주기성 인자를 잘 조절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일주기성 인자를 조절하기 위해서 첫 번째, 아침 기상 시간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평일은 물론 주말이나 휴일에도 전날 늦게 잠이 든 날이라고 하더라도 기상 시간이 크게 달라지지 않도록 주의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일주기성 인자를 조절하기 위한 두 번째 방법은 밤에 화장실을 가더라도 밝은 불은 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일단 잠을 자다가 밝은 빛에 노출이 되게 되면 다시 잠들기 어려워지므로 간접 조명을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일주기성 인자를 조절하는 세 번째 방법은 아침 기상 후에 햇볕을 쬐어준다는 것입니다. 아침에 기상하고 삼십 분 이내에 햇볕에 노출이 된다면 적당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숙면을 위해 지켜야 할 원칙 세 번째는 수면을 방해하는 습관을 피하는 것입니다.
먼저 담배는 완전히 끊으면 가장 바람직하지만 그게 어렵다면 저녁 일곱 시 이후에는 피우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잠이 오지 않는다고 해서 피우는 것도 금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카페인, 예를 들어 커피, 녹차, 홍차, 초콜릿 등은 숙면 원칙을 지키기 시작한 첫 주에는 절대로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 이후에도 커피는 하루 한 잔 이하로 되도록 오전 열 시 이전에 마시는 것이 숙면을 취하는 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음주는 수면 후반기에 잠을 깨게 하므로 가급적 음주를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불가피한 경우에는 소량만 마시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로 간식이 먹고 싶다면 잠들기 세 시간 전에 먹는 것이 좋습니다. 그 이후에 많은 양을 먹거나 마시면 위가 운동을 해야 하므로 숙면을 방해하고 위장 장애가 발생할 우려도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배가 고파 잠이 들기 힘들다면 두부과자나 두유 등을 가볍게 먹는 것도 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